마지막 곡 들려드릴 텐데 다 같이 한번 연습을 해보는 게 좋겠죠? 크게 불러주실 거죠?
네.
오케이, 가볼게요. 너에게 날 자, 제가 먼저 한번 불러드릴게요. 너에게 날 맞추지 마. 나에게 더 바라지 마. 거품처럼 거짓말을 sing it!
Bubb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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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p bubble bubble pop pop.
잘한다. 한 번 더 연습해볼게요. 너에게 날
맞추지 마.
나에게 더
바라지 마.
거품처럼 거짓말을 크게!
Bubbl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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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op bubble bubble pop pop.
좋았어요. 저는 마지막 곡 Bubble Pop 들려드릴 텐데요. 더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은데.